최상목은 몸조심하라라는 이재명 대표의 극언이 나온 지 하루 만에 민주당이 최대행의 탄핵 절차에 돌입했습니다. 대통령 탄핵 이어서 한덕수 권한대행에 이어서 대행의 대행까지 탄핵 가겠다고 공식화한 겁니다. 다만 앞서 보셨던 다음 주 월요일 예정된 한덕수 총리 선고가 좀 변수가 될 걸로 보입니다. 바로 시작하죠.
이 앞에서 우리 대행이 근무하는 모양이죠? 최상목 대통령 직무대행은 지금 이 순간부터 몸 조심하기 바랍니다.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보면
최상목과 관련해서 탄핵 절차를 개시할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
불확실한 상황에서는 한 걸음.
지금